네, 안녕하세요. 쌤입니다. 자, 오늘은 삼천백십육 강. 자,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우리, 어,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를 하고 있었죠. 지금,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문제 끝에 여기를 잘 보시면요. 가장 큰 자연수 A란 말이 있어요. 이러면 우리 보통 최대 공약수에 대한, 어, 그런 언급이 주어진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어떤 자연수 A로 얘를 나눴는데요. 일이 남았대. 그 말은, 자, 백삼십에서 일을 뺀, 백삼십일에서 일을 뺀 백삼십. 자, 백팔십삼을 나누어도 나머지가 일이 된대요. 그러면은 일을 뺀 백팔십이라는 숫자가 있을 때요. 이 숫자를 A로 나누게 되면요. 자, 나머지가 영이 되면서 나누어 떨어졌다가 됩니다. 그럼 결론은 이 아저씨 백삼십과 백팔십이의 최대 공약수로 나누어 주면, 자, 일단 최대 공약수 구하면, 자, 일단, 어, 그냥 바로 한 방에 이십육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 아저씨 오 이렇게 되겠지? 자, 이십육 하면, 어, 칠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이 두 수의 최대 공약수가 이십육이라고 하면 백삼십일을 이십육으로 나누면 여기가 오가 되면서 백삼십 나머지 일이 되고요. 자, 백팔십이를 이십육으로 나누면 칠 이렇게 되면서 백팔십삼이죠. 그럼 백팔십이가 되면서 나머지 일이 나오게 돼요. 그럼 결론은, 어, 이십육으로 나누면 되겠지. 됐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자, 어떤 수, 자, 어떤 자연수 A로 육십삼을 나눴어요. 그러면 육십삼으로 나눴는데 나누어 떨어졌대요. 그럼 이 A라고 하는 거의 배수에 육십삼이 있었단 얘기야. 이번에는 칠십구로 나누면, 자, 나누어 떨어지기에 오가 부족하대. 남으면 빼주고요. 부족하면 더해주면 팔십사가 됩니다. 됐어요? 자, 그렇게 따지고 보면은 이 아저씨의, 어, 이 아저씨의 약수를 얘기하는 거고요. 지금 잘 보시면요. 어, 될 수 있는 A의, 어, 자연수의 합을 한번 구해보랍니다. 그럼 일단 우리 육십삼과 팔십사의 최대 공약수를 구한다고 하면요. 자, 칠, 구, 그 다음에 여기다 칠 하면 순간 어떻게 돼요? 일, 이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삼 하면 삼, 사가 되면서 최대 공약수는 이십일가 돼요. 그런데 얘만 되는 게 아니라, 자, 지금 육십삼을 이십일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지고요. 칠십구로 하면은 나누어 떨어지기 오가 부족한데, 너희들, 자, 만약에 내가 사십팔을 오로 나누는데, 자, 오, 팔 해가지고 사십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말이 됩니까? 지금 나머지가 이 숫자보다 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 그치? 그럼 우리 이십일의 약수로 생각하면 일, 이십일. 그 다음 뭐가 됩니까? 삼, 칠 이렇게 되는 거 아니니? 됐어요? 그렇게 따지고 보면은 일과 삼은 나머지가 오가 나올 수 있는 숫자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될 수 있는 숫자는 이렇게 두 개가 되겠지. 됐어요? 그러면 이 둘을 더하면 답은 얼마 돼요? 이십팔이 돼주겠네. 자, 그 다음 갑니다. 이번에는 비슷한 라인인데, 자, 조금, 조금 다른. 자, 이번에는 삼보다 큰 어떤 자연수를 오, 육, 팔로 나눴다. 각각 나누면 모두 뭐가 남는데요? 나, 나머지가 삼이 된대요. 근데 이번에는 또 가장 작은 수래. 이렇게 되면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거야. 지금 오, 육, 팔이라고 하는, 자, 어떤 숫자가 있어. 걔를 오로 나눠도 나머지가 삼. 어떤 숫자를 해서 육으로 나눠도 나머지가 삼. 어떤 숫자가 있어. 팔로 나눠도 나머지가 삼이 된다. 이런 얘기잖아. 됐어요? 그러면은 나는 오, 육, 팔에 최소 공배수를 구한다고 치면, 자, 일단 이 하면 여기 삼 되고 여기 사 되죠. 그래서 이렇게 쪼로록 곱하면 백이십이라는 숫자가 나와요. 됐어요? 그러면 이 숫자가 백이십삼이면 오로 나눠도 육으로 나눠도 팔로 나눠도 나머지가 계속 삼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주어진 숫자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고 거기다가 삼을 더해주면 그 숫자를 어, 찾고 있었던 거죠. 자, 그럼 이번에는 삼, 사, 오의 어느 수로 나누어도 일이 남는 두 자리 자연수입니다. 그럼 너희들 삼, 사, 오의 최소 공배수 육십이 있었다고 치자. 됐어요? 그러면 이 아저씨라고 하는 놈이, 자, 삼으로 나누면 나눠 떨어지고 사로도 오로도 나눠 떨어지는데 나머지가 일이 되래. 그럼 어떻게 돼요? 육십일이면 되는 거 아니야? 그 다음 숫자는 백이십에 일을 더한 백이십일, 그 다음은 백팔십에 일을 더한 백팔십일이 될 거야. 그런데 문제에서 두 자리 자연수 했으니까 답은 얼마가 되겠어? 육십일이 돼주겠네. 됐습니까? 자, 그다음 갑니다. 자, 일구구입니다. 삼오구에 어느 수로 나누어, 나누어도 나누어 떨어지기에 일이 부족하대요. 일이 부족하다는 얘기는 어, 나중에 그 숫자에서 일을 더해주면 되는 거지. 됐어요? 그럼 내가 구하는 숫자는 x라고 했을 때 거기다가 일을 더하면, 자, 삼오구로 나누어 떨어지게 되겠죠. 됐어요? 그러면은 삼오구의 최소 공배수가 사십오예요. 근데 문제에서 뭘 요구했냐면 두 자리 자연수 중에 가장 큰 수야. 그럼 일단 사십오에 어, 그 다음 배수인 구십, 그 다음 백삼십오 이렇게 나갈 거고, 그치? 자, 나누어 떨어지게 부족하다 그랬으니까 여기가 사십사 하나 빼주면 사십사, 팔십구, 백삼십사 이렇게 나갈 거라고. 자, 이렇게 해봐. 사십사를 삼으로 나누면 만약에 얘가 사십오였으면은 나누어 떨어지는데 하나 부족한 거 아니야. 얘도 마찬가지로 나누어 떨어지기에 구십이면 되는데 팔십구면 하나가 부족한 거 아니니? 그런데 두 자리 자연수 중에서 가장 큰 수니까 답이 뭐가 되겠어? 팔십구가 돼주겠지. 됐어? 자, 이백 번 갑니다. 십오로 나누면 얼마가 된대요? 십삼이 남고, 자, 십으로 나누면 팔이 남고, 십팔로 나누면 십육이 남는데, 아니, 요 차이가 얼마입니까? 이 차이지 않아? 됐어요? 그러면은 나누어 떨어지기에 이가 부족하다 이런 얘기잖아. 그러면 십오와 십과 열여덟에 최소 공배수 먼저 구해놓고, 그러면 삼, 삼, 오, 십, 그 다음에 이 아저씨는 육. 자, 오로 하면 일, 이, 육. 자, 이로 하면 일, 일, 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십오에 두 배 하면 삼십에 구십 되겠네. 됐어요? 자, 구십. 자, 근데 내가 찾고자 하는 숫자는 구십이면 나누어 떨어지는데 자꾸 얘가 남는 데잖아. 그러니까 이 숫자에 모자란 거지. 이를 빼주면 팔십팔 이렇게 되지 않겠니? 팔십팔을 십으로 나눠보고 팔십팔을 십으로 나눠보고 팔십팔을 열여덟로 나눠보세요. 그러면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됐어요? 그래서 답은 팔십팔이에요. 그러니까 이가 모자란다? 그러면 이 아저씨는 그 숫자에서 이를 빼주라고. 최소 공배수에 있어 이를 빼주면 된다고. 됐습니까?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이백일 번이에요. 자, 십이분의 일, 십팔분의 일 중 어느 거를 택하여 곱해도 자연수가 된대요. 이 말은 뭐냐면 십이분의 일 곱하기 자, 어떤 a를 곱했더니만 자연수가 나오고요. 십팔분의 일에다가 또 a를 곱했더니만 자연수가 나왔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은 자연수는 이렇게 분수 형태로 표현되면 안 되니까 십이와 열여덟의 최소 공배수 하면은 얼마 됩니까? 삼십육을 딱 곱하는 순간 십이분의 일에다가 삼십육 곱해보세요. 십팔분의 일에다가 삼십육 곱해보세요. 그럼 얘는 이 나오고 얘는 삼 나오지 않니? 됐어? 그럼 결론은 요거 곱해주면 되겠네. 됐어요? 자, 요렇게 푸는 문제였습니다. 자, 어, 삼천백십육 강이었고요. 자, 다음 강의 문제 풀고 인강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휴쌤입니다.